올뉴 말리부 제가 얼마에 갖고 오죠? 1,000만 원 무조건 아래 선에서 올뉴 말리부를 항상 가지고 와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려요. 그러면은 그 차들의 키로수는 몇만이었죠?
10만 이상이죠.
그쵸, 10만 이상입니다. 거의 다 13만, 14만 이런 차량들을 갖고 오는데 오늘 차량은 몇만 킬로게요? 3만 킬로입니다.
3만?
네, 3만 킬로 올뉴 말리부 1,000만 원이요? 아닙니다. 900만 원에 갖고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올뉴 말리부 2.0 터보 LT 등급에 위치한 차량인데요. 차량 3만 킬로입니다. 키로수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일단 3만 킬로면은 지금 이 차량이 17년식이거든요. 17년식에 3만 킬로면은 연에 2400킬로 정도씩 달린 그 정도의 차량이에요. 2400이면은 어디 왔다 갔다 해야 1년에 2400 탈 수 있지? 진짜 집 앞에 있는 뭐 마트? 이런 곳 다녀야지 2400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용도 이력이 없는 장점도 있습니다. 2017년 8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키로수는 3만 킬로입니다. 금액은 딱 900만 원입니다. 900만 원에 3만 킬로짜리 올뉴 말리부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 차량이 쌀 수 있었던 이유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저희가 늘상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리어 휀다와 리어 패널의 교환 이력이 있어서 가격을 정말 꽉 잡고 나왔다. 운전할 때는 전혀 신경 쓰실 부분이 아니고 운전하면서 이상 증세가 나타나는 부분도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중고차 딜러들은 항상 추천해 드리는 부분이고요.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전차주분께서 근데 연에 2400 타시면서 살짝 그 스포티한 감성을 느끼고 싶으셨나봐요. 원래 이 부분이 검정색이에요. 검정색인데 흰색으로 하면서 뭔가 더 차량이 낮아 보이지 않나요? 확실히 낮아 보이는 느낌이 나요. 정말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전방 감지기 들어갔습니다. 아래쪽에 데이라이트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앞 타이어 tread 80% 이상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네요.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피트 깔끔하고요. 말리부는 이렇게 이쁘게 레터링이 들어가는 장점이 있죠. 레터링이 들어가는 장점, 그리고 아래쪽에도 스포티한 느낌을 주기 위해 이렇게 사이드 실 쪽에도 커버를 뭐라고 해야 되죠? 땜을 달아놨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외판 상태는 와, 연식 대비 너무 깔끔해요. 키로수가 낮아서 그런가? 키로수가 낮아도 연식이 오래되면은 옆에서 문콕할 수 있잖아. 근데 너무 깔끔해요. 너무 깔끔하고, 제가 말리부가 진짜 칭찬하는 이유 이거입니다. 도어 캐치 버튼. 이게 1열에는 당연히 있어야 되잖아요. 2열에까지 들어가는 국산차가 몇 대가 있을까요? 근데 쉐보레 차들은 항상 이렇게 달아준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뒷타이어 tread 한 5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네요. 뒤쪽에도 깔끔합니다. 뒤쪽으로 오시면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트렁크 공간 네, 넓은 트렁크 공간이죠. 근데 저희가 늘상 장난으로 말씀드리는 이 폴딩 버튼, 2열을 폴딩을 하면은 집에서 쫓겨나면은 차에서 자야죠. 어떻게 할 거예요? 집에서 쫓겨났는데 그 돈 쓰면 또 혼나잖아. <laughs> 차에서 잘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외판은 정말로 끝내줍니다. 정말 끝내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말씀드릴 거는 딱 이 정도? 아, 지워지네요. 네, 지워지는 부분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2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으면서 네, 폴딩까지, 아까 버튼 눌러놓은 거 보셨죠? 이렇게 폴딩까지 가능하다. 정말로 2열에서 트렁크 쪽으로 이렇게 발 뻗고 잘 수 있다라는 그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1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깔끔하죠. 전동 시트 들어가면서 조수석도 깔끔하고, 그리고 전차주분이 이런 거 좋아하셨나 봐 진짜. 말리부 엠블럼을 이렇게 박아두신, 네, 메모리 시트까지.
메모리 시트도 있네.
LT등급이라고 너무 깡통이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 탑승해 보시죠. 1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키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제 눈앞에는 지금 3만 60km가량 탄 차량입니다.
진짜 3만.
진짜 말도 안 되죠. 이게 17년식 차예요. 3만 킬로요? 와, 정말 너무 적게 탔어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은 이렇게 커버 하나 덮어두셨습니다. 안쪽으로 사용감은 없고 커버 자국은 있네요. <laughs> 좀 오래 달아두셨나봐. 커버 자국 살짝 남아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뒤쪽으로 볼륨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위쪽부터 실내등 앞뒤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갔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아래쪽에 순정 info 들어가면서 프로젝션 기능. 어차피 이때 연식에는 사실 핸드폰을 연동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아니면 거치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데 버벅거림이 너무 심해가지고, 근데 여기에도 info가 들어가 있으므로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처럼 안드로이드 오토처럼 이렇게 연결하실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라디오 한번 들어보면은 라디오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 오토 공조기 틀어놨습니다. 풀 오토 공조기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온도 한번 낮춰볼게요. 이제는 정말로 더워졌어요. 이 냉매가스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1열에 열선 시트 당연히 포함되고요. 아래쪽에 약간의 수납 공간, 기어봉 뒤쪽으로 이렇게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네, 이렇게 컵홀더에도 말리부 말리부 이렇게 해두셨고요. 이렇게 armrest 공간까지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차량이 3만 킬로에 900만 원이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나왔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 차량 생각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올뉴 말리부입니다. 올뉴 말리부 3만 킬로에 900만 원에 가지고 가실 수 있는 진짜로 말도 안 되는 그런 가격에 나온 너무 좋은 차량이 나와버렸어요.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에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